안식일의 진정한 의미 18번째 묵상입니다. 유월절이 있는 주에 토요일 안식일에 그 다음 날인 주일이 초실절이죠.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제3일 주일날 부활하셨습니다. 초실절은 첫 열매이신 주님의 부활을 말하는데 그때에는 곡식단을 기쁨으로 흔드는 요제를 드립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긴 것으로 큰 기쁨을 주는 것이죠. 우리가 제3권 휴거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초실절은 부활을 말할 뿐 아니라 또한 첫째 휴거를 말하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12장 정월에 그달 14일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7일 동안은 누룩을 너희 집에 있지 않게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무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쳐지리니. 일반적으로 일주일 곧 7일간은 한 주를 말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우주를 창조하시고 쉬셨지요. 그러므로 그것은 곧 한 세계의 탄생과 그 모든 기간을 의미합니다. 인생으로 말하자면 한 사람의 모든 날에 해당할 것이겠죠. 무교절 7일간은 한 사람의 인생의 기간을 말하고 그 인생 동안 하나님께서는 누룩이 집에 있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죄 없는 주님께서 이루신 대속의 완전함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누룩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죄 사함을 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데 그 전에 모든 날은 하나님을 모르고 산 날로서 지나간 것이지만 이제 새 피조물이 된 순간부터는 하나님 앞에 누룩이 없는 열매를 맺는 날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일은 안식일 다음 날로서 제8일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한 주의 첫날이죠. 그러므로 그것은 이전의 세계가 지나가고 새로운 세계가 옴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부활로 시작되는 새로운 세계의 첫날을 뜻하지요. 적그리스도인 짐승의 수는 666입니다. 6은 완전한 수인 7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666은 사단과 짐승 그리고 거짓 선지자의 세계가 온전치 못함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이름인 예수, 그것의 수는 888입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의 수는 부활과 새로운 세계, 주일을 상징하는 8로 나타내어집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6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